찍었다!
어?
찍었다!
<laughs> 어, 찍었어.
다 뭐해 뭐야? 따!
뭐 만들게?
아크림, 아빠 크림.
응?
아빠 크림이도.
네. 케이크 만들어 볼까, 케이크?
응.
케이크 만들어 볼까?
네. 네모 케이크?
어, 네모 케이크.
네모 케이크가 뭔데?
케이크가 네모난 케이크. 네모 모양 케이크. 보자. 짜잔! 안 꾸며줘, 케이크?
아니, 아.
어?
꾸며줘.
어? 꾸며줄 거야? 아빠가 꾸며줄게.
그만해.
그만해?
네.
알았어. 노래 안 불러줘? 생일 축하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 이제 아린이가 잘라.
우리 아니 케이크니까 아빠 같이 먹어자.
응, 같이 먹어? 케이크 같이 먹어도 돼, 아빠도?
응.
진짜? 와, 아린이 어떤 거 먹을 거야? 아빠는? 아빠 이거 먹어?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예, 예, 예. 어? 아린이 손이 없다. 손이 없어졌다. 안 돼.
아야맨!
<laughs> 어이!
아야맨! 아빠 손 여기 넣어봐.
어?
아빠 손 여기 넣어봐.
아빠 손 넣어봐?
네. 콩콩아, 내가 콘들이, 케이크 만들어줄게, 콩콩아.
아린이가 노래 불러줘. 콩순이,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콩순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거 점프타고 할까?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점프 점프 할까?
응.
알았어. 그럼 이거 다 털고 아빠 여기 정리하고 그저 점프 점프 안에 넣어줄게. 알았어. 잠깐만. 자, 그대로 그대로 일어서.
구독.
그게 뭐야?
이렇게?
그게 뭐야?
이렇게?
<laughs> 그 뭐 하는 건데? 발레 하는 거야? <laughs> 어어.
아빠 같이 따뜻따뜻 치웠어요. 아빠 따뜻따뜻 치웠어요.
아빠도 같이 해요?
네! 빨리, 빨리, 빨리요. 빨리요.
아빠 올라와도 되나?
아?
아빠 올라와도 되나? 점프, 점프. 누워봐. 나 어릴 때 했던 거 기억나? 저쪽 보고 누워, 저쪽 기억나, 이거? 어? 에?
빨리 하지 말고 그냥 아빠 어디 이렇게 같이 내가
<laughs> 어.
해줄게.
아빠 누구라고?
네, 네, 네.
아빠 누워? 아니, 내가 해줄 거야?
끝.
끝?
네, 네.
끝이야? 더 해줘.
아니야.
왜?
안 돼.
왜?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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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끝. 끝이야.
아이씨. 이거 하려고 온 거야, 그래서?
따, 야, 야. 야, 나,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나, 빨리.
힘들지?
아빠, 빨리 이거 같이 타프타프 하자요.
아빠도 같이요?
네,
알았어요. 잠깐만요.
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원숭이 같은데, 원숭이? 어? 아니, 몽키 같은데, 몽키? <laughs> 응? 어이구. 아이고, 힘들지도 않니? 어이구.
아빠, 우리 같이 이거 찍어요.
같이 뛰어요?
네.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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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아, 괜찮아.
어?
아빠 이렇게 찍어요.
머리 괜찮아?
네.
안 아파? 맛있게 드세요. 아, 이거 그대로 이렇게 잡고 먹어.
아니야.
네?
아니야.
왜요? 빼서 먹을 거야?
아니.
네, 그렇게 드세요. 코코몽 한 입 주는 거야?
안 먹으냐? 내가 먹어야겠다. 이거 할까?
응?
이거.
방방 하고 싶어?
아니, 이거요.
그 방방 위에서 책 볼 거야?
오케이? 빅, 오케이? 오케이. 빅, 빅, 오케이, 진동댕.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안 나가세요. 이거 봐요, 여러분. 난 이거 손이 거예요. 손이. 이거 손이 거니까 만지지 마요.
네, 아린이 선생님이에요?
네. 만지지 말게!
아, 네, 죄송합니다. 우와.
이렇게 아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만지는 이렇게 뻥 하지 마요.
우와.
그러면
네, 펴줄게. 자.
손이 거니까 만지지 마요.
네. 선생님 뭐 그리세요?
아빠 얼굴.
네? 아빠 얼굴?
네.
눈, 코, 입은 어딨어요? 눈, 코, 입. 아빠 얼굴이에요?
네.
우와. 아린이 아빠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선생님 그거 왜 거기다가 줄 세워요? 왜 줄 거기다가 세워요? 네? 또 아빠가 또 이렇게 빵 칠까봐 그래요?
응.
자, 여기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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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러지네? 오.
A, B, C, D, E, B, C, H, I. 가만히 있어요. 띄우지 말고요.
여러분, 따라 읽어봐요. 어떤 거 볼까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좋아하는 색깔로 해주세요. 그거 좋아해요? 그거 무슨 색인데요?
하얀색.
아, 하얀색 좋아하세요, 선생님?
안 나와.
안 나오죠? <laughs> 선생님, 이게 여기도 하얀색이고 이것도 하얀색이라서 안 보이나 봐요. 그죠?
따라 읽어봐요. 네.
아. <laughs>
이렇게 그만.
ABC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네!
ABC 노래 시작!
A, B, C, D, E, F, G, H, I, J, 엄마 받았지.
아이고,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누구 배고파요?
안녕하세요. 아빠가 배고파요, 선생님. 아린이 아빠 배고파요. 밥 좀 해주세요, 저.
알았어요. 조금 지우 가도 돼요.
조금 뒤로 가요?
네.
네. <laughs>
다 먹어야 돼요.
아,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다 먹었어요.
먹으래요, 토마토.
네?
토마토 먹으래요.
토마토요?
네.
토마토 안 먹는데죠. 미안해요. 아빠가 안 먹는 게 많아요. 그래도 먹어요?
네. 토마토는 돼요.
<clears throat> 이거 먹어야 튼튼해져요?
네. 주주주주.
네, 고맙습니다.
커피예요.
아우, 맛있다.
맛있지요?
네.
이게 아니니야.
이제 아린이야? 선생님 아니고?
네.
아린이 뭐 먹어?
아니, 안 나가서 아니니에요.
응?
안 먹어네. 이거 안 먹어요.
아빠도 줘봐. 아빠 먹어볼게.
안 돼.
왜? 아빠는 진짜 먹을 것 같아서? 어?
응. 아빠, 내가 삶아줄게.
새 거 줄 거야?
응. 아빠는 이거 놔봐. 여기.
주는 거야, 아빠?
응. 아빠 다 먹어. 아빠 한 입만 줘. 한 입만.
한 입만 달라고?
네.
입이 있잖아, 아린이. 입에도 있고. 너 왜 이렇게, 응? 아빠 달라니까 안 줘놓고서. 흥!
아, 아빠.
응.
한 번만 줘.
한 입만 달라고?
네.
안 해. 쉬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조금 뒤로 가. 뒤로 물러나. 너 너무 위협적이야.
아빠 안 먹은 부분으로. 자, 한 입, 한 입만 먹어.
아빠, 아니, 맛있는 거 먹었죠? 아유,
아이, 정말. 아! 아니, 다 먹으면 안 돼. 그만, 그만 먹어. 손까지 먹겠다. 없어. 아니, 아빠 먹던 거잖아. 아니, 내가 먹었지. 앉아. 손까지 빨아먹네, 그냥.